오늘도 평화로운 오버워치 2.
내가 하면
우리 팀은 여느 때처럼 서로를 아끼고 이해하며 함께 힘을 합쳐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최선을 다해 싸웠습니다.
대답.
정말 열심히 싸웠어요. 근데 왜 자꾸 제가 먼저 죽는 걸까요? 나는 분명 먼저 받고 먼저 쐈는데 내 솔저의 총알은 다 빗나가고 적이 날린 둔발놈의 주먹은 정확히 제 얼굴에 꽂혔습니다. 저 둠피스트가 너무 싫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고민 끝에 저는 켜기만 해도 반응 속도가 빨라지는 엔비디아의 최첨단 기능 엔비디아 리플렉스 저지연 모드를 켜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싫어요?
엔비디아 리플렉스는 그래픽 렌더링 과정에서 발생하는 입력 지연을 줄여주는 기술입니다. 적을 보고 마우스를 클릭한 그 순간부터 화면에 총알이 나가기까지의 delay를 최소화해주죠. 우리는 게임을 하며 서버 간의 지연 시간, 핑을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 서버 지연 시간의 경우 물리적인 거리나 회선 문제 때문에 줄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PC 지연 시간은 다릅니다. 이건 엔비디아 리플렉스를 켜는 것만으로 손쉽게 줄일 수 있는데요. 저는 280Hz 모니터를 사용 중이고요. 기존의 10ms 중반대였던 지연 시간이 이 엔비디아 리플렉스를 켜는 것만으로 한 자릿수인 7ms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감소한 거죠. 이 줄어든 시간만큼 제 반응 속도는 빨라졌고 그만큼 적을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오버워치처럼 정신없는 전투가 벌어지는 게임에선 적을 빠르게 찾아내고 정확히 타격하는 것이 중요하죠. 위도우메이커나 캐서디처럼 한 발 한 발이 중요한 영웅이라면 그 차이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옵션 하나만 켜면 되는 간단한 기능이기 때문에 저는 리플렉스를 지원하는 게임에서는 무조건 켜두는 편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리플렉스 기능을 쓰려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야겠죠. 아이노비아 정식 유통 제품인 INNO3D 지포스 RTX 5070 Ti 그래픽카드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이 제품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INNO3D 그래픽카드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서 선택했는데요. 특히 아이노비아에서 구매한 날짜로부터 3년 내 무상 AS와 제조일 기준 1년 안에 문제가 생기면 새 제품으로 교환해주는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엔비디아 리플렉스 기능을 켜고 오버워치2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비디아 리플렉스를 안 켜고 했네. 이런 미친. 그래픽 딱 들어가서 활성화 부스트하고 그래픽 품질 엔비디아 DLSS Super Resolution 한 다음에 resolution 한 다음에 적용. 자, 지연시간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아직 게임 시작 안 했지만 지연시간 한 자릿수로 떨어졌죠? 아, 이제 보여준다. 자, 바로 지연시간 한 자릿수로 게임 갑니다. 내 입력이 그냥 바로바로 그냥 게임에 적용되는 거야. 아니, 엔비디아 리플렉스를 켜니까 지연시간이 한 자리까지 떨어지잖아. 그냥 거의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느낄 수가 없는 수준까지 떨어져 버리죠? 아, 또 쟤 또 있어. 아, 뭐야 이건 또 닿으면 아파 또. 아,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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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것부터 갖고 와. 생긴 것부터 갖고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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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신해 신해 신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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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으면 그냥 아파 아파 아파. 생긴 것부터 갖고 와.
계속 밀어내자.
아우 얘 뭐야 진짜로. 아, 우리 팀이구나. 미안. 아, 근데 지연시간 한 자리까지 떨어지는 건 좀 경이롭긴 하다. 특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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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전. 오케이 오케이 good.
목표를 포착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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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뭐임 뭐임 이거 뭐임 뭐임. 아, 이런 식으로. 나 바스티온 궁 역으로 맞아본 건 처음임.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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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이거 솔저 shift on off 말고 이거 뭐야, 이것도 뭐야. 우와, 쟤 뭐임? 와, 서울 구경. 바로 엔비디아의 이제 최첨단 기술인 엔비디아 리플렉스 저지연 모드를 이용해서 지연 시간을 한 자릿수까지 떨어뜨렸기 때문에 제가 쏘는 것마다 그대로 적중이 되면서 구현이 되기 때문에 명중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와, 빠르니까 좋다. 아, 아프다. 뭔지 모르겠지만 아프다. 아, 뭔지 모르겠지만 아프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너무 많이 때려줬다.
아프다 아프다. 아 몰라, 일단 때려. 얘들아 좀 나한테 관심 좀. 아 씨발 몰라.
오빠가 떠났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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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안 찼다 안 찼다. 능력 안 찼다 능력 안 찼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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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있을 때 있을 때 있을 때 써야 돼. 있을 때 있을 때. 오, 나쁘지 않았죠? 우리 팀원들 백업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것뿐이 안 됩니까? 가세요. 훨씬 낫군요.
아 장전. 뒤통수 뒤통수 그냥 뒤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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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아 제발, 아 제발 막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돈 아돈 아돈. 아 제발 엇갈렸어. 아 제발, 아 제발 죽어줘.
아건 오빠가 떠. 승리.
방금 하이라이트 영상에 올라가는 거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이거 안 죽냐? 와, 방금 뭐임? 우리가 거의 이겼던 상황 아니야 방금은? 아, 이런. 야, 이거 시프트랑은 지는구나.
이 거점을 원한다면 날 먼저 오키시나 みんなを導いて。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라인이 안 죽었네.
거점 준비.
아, 잘못 들어왔다. 진짜 저기서 살아나온 거 기적이다.
방어 매트릭스 가동. 상태 무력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 내가 불타고 있어요. 제가 지켜드리죠.
와, 진짜 치열하다 씨.
승리.
와, 겨우 이겼네 씨.